수국 삽목한 것을 오늘 꺼내봅니다. 뿌리가 잘 났습니다. 사실은 더 좀 오래 두고 싶었는데 다른 거 삽목할 구, 공간이 없어서 오늘 구절초를 어, 순을 쳤거든요. 그래서 버리기도 아까워서 꽂아둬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서 이제 수국을 그냥 이렇게 아직 어리지만 포트에 삽목한 것을 심고 있습니다. 맨 밑에는 굵은 자갈을 이렇게 가벼운 거 있죠? 지금 어, 이걸 이만큼 놓고, 그 다음에 산에서 가져온 흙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 중립 마사토라 그러나요? 이렇게 섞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생긴 유박 비료 있죠? 농사 질 때 쓰는 거. 이렇게 생긴 거 있죠? 약간 동물들의 그 분유로 만들어서 그런지 냄새가 나요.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거름을 섞어서 지금 포트에 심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두고 싶었는데 공간이 없고 심고는 싶고 조금 어리죠. 한번 볼까요? 이거를 이제 심을 겁니다. 산수국이에요. 이거는 원예 수국인데 이것도 잘 뿌리를 내렸죠. 몇 개만 더 뽑고 좀 더 둬야 될 것 같아요.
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이렇게. 제가 요 어린 싹을 그냥 그 노지에 마당에 심었거든요, 정원에. 그랬더니 말라 죽었어요. <laughs> 말라 죽었어요. 그래갖고 <laughs> 이제 그것도 경험이죠. 이번엔 조그만 데다가 심어서 그늘에 두고 그 다음에 물을, 어, 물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. 그래서 크게 자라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